덤벨을 이용한 전신 운동입니다. 세트가 끝날 때쯤 운동 부위에 타는 듯한 피로감이 있도록 덤벨 무게를 조절해주세요. 자, 시작할게요. 먼저 간단하게 웜업 할게요. 양팔 벌려서 스쿼트 하듯 앉았다 일어나요. 팔 쭉 올려서 몸의 옆쪽 쫙 늘려주시고요. 다른 쪽도 한 번 더 할게요. 어깨도 돌려주시고요. 손깍지 껴서 옆으로 한 번 더 늘려줍니다. 자, 이제 시작할게요. 첫 번째 운동, 손 모아서 덤벨 들고 다리 넓게 벌린 상태로 앉았다가 일어날게요. 무릎이 발가락 쪽을 보도록 골반 완전히 열어주시고요. 허리가 구부정하지 않도록 등을 긴장시켜서 세워주세요. 호흡은 내려갈 때 마시고 올라오면서 후! 이십 초 쉬고 두 번째 세트 갑니다. 세 번째 세트, 같은 운동 지루하시더라도 효과 좋다는 거 잊지 마세요.
두 번째 운동, 덤벨을 내 몸에 붙여서 내려갔다가 올라오면서 엉덩이 짜주세요. 바닥까지 내려갈 필요는 없고요. 발목과 무릎 중간쯤, 팔이 닿는 데까지만 가는데요. 등이 구부정하지 않게 계속 긴장시켜주세요. 호흡은 내려갈 때 마시고 올라오면서 후! 잠깐 쉬고 두 번째 세트 갈게요. 등, 허리, 엉덩이에 좋은 동작입니다. 처음 하시는 분은 자극이 잘 안 오실 수 있어요. 가벼운 무게로 꾸준히 하시다 보면 점점 더 나아지실 거예요.
다음 운동, 한 발 앞으로 내밀고 제자리에서 앉았다 일어나는데요. 일어설 때 무릎을 너무 쫙 펴지 않아요. 호흡은 내려갈 때 마시고 올라오면서 후. 잠깐 쉬고 같은 발로 반복합니다. 가슴 펴주시고 상체 무너지지 않게 해주시면 코어에도 좋겠죠? 마지막 세트. 아직 같은 발이에요. 엉덩이와 허벅지에 좋은 동작이니 열심히 해주세요.
자, 드디어 발 바꿔서 할게요. 무릎이 발보다 너무 나오지 않도록 주의하시고요. 이십 초 휴식, 두 번째 세트 갈게요. 피로감이 느껴지지만 좀 더 집중해서 마지막 세트 합니다.
다음 팔꿈치 접어 올리면서 위로 만세. 그리고 했던 동작 그대로 다시 돌아옵니다. 올릴 때는 힘있게, 내릴 때도 동작에 집중해서 천천히 내려주세요. 팔과 어깨에 좋은 동작입니다. 두 번째 세트 갈게요. 호흡은 나눠서 규칙적으로 해주세요. 세 번째 세트. 만세할 때 덤벨을 살짝 앞쪽으로 밀듯 올려주세요.
다음은 손바닥 마주보고 덤벨 올렸다가 옆으로 살짝 보내올게요. 호흡은 내리면서 마시고 올릴 때 후. 두 번째 세트, 팔꿈치가 따라 올라오지 않게 팔꿈치는 바닥으로 내려주세요. 양옆으로 너무 많이 가지 마시고 살짝 보냈다가 돌아올게요. 마지막 세트, 탄탄한 팔과 어깨 라인을 떠올리면서 한 번 더 힘내봐요.
마지막 운동, 엉덩이 뒤로 빼면서 상체 숙여주시고 팔꿈치를 올려줍니다. 팔꿈치가 등 뒤에서 모이는 느낌으로 등을 조여주세요. 호흡은 덤벨을 올리면서 후. 두 번째 세트, 허리가 말리지 않게 등 긴장시켜주시고 등을 꼬집듯이 짜주세요. 드디어 마지막 세트예요. 매끈한 등을 상상하면서 정성스럽게 짜주세요.
자, 덤벨 내려놓으시고요. 손을 모아서 등을 동그랗게 공벌레처럼 말아주세요. 손 등 뒤에서 잡고 아래로 쫙 내리면서 목을 늘려주시고 반대쪽도. 수고하셨습니다. 내일 또 만나요.